안녕하세요. 추자도 참굴비를 30년 동안 보고 먹고 팔고 자란 섬청년 최현석입니다. 추자도 참굴비는요, 특별한 공정 과정이 있습니다. 100% 수작업입니다. 첫 번째는 염장입니다. 염장. 또 섭관 방식을 사용하는데, 섭관을 왜 이렇게 하냐면요, 그 저염 시간이 6시간 이상이 되면 숙성 과정을 통해서 이 육질이랑 껍질에 그 쫄깃쫄깃한 맛이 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섭관을 하고요. 두 번째는요, 세척 공정인데요. 참조기는 서남해에서 많이 잡힙니다. 서남해에서 잡힌 모든 생선류가 보면 뻘기가 다 있습니다. 이 뻘기까지 다 제거를 하자. 버블 세척으로 해가지고요, 한 마리 한 마리씩 통에 다 넣어가지고 세척을 하기 때문에 항상 위생적이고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선별 포장을 동시에 이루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. 굴비가 돼가잖아요. 이게 처음에 중량이랑 이 그람수가 줄어들어요. 동결실에서 나온 상태에서 한 마리 한 마리씩 전체 중량을 다 잽니다. 완제품까지 포장을 해가지고 보관을 하기 때문에 신선도 부분에서는 월등히 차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그냥 안심하시고 드셔도 됩니다. 추자도 참굴비는 머리에서부터 꼬리까지 먹는 귀한 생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해동 후 그냥 바로 조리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튀겨 드시는 거를 제일 권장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추자도 참굴비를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원재료부터 배송까지 진짜 정직하고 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